구월 달에 대박나는 띠 이제 세 띠를 말씀드릴 건데요. 개띠랑 용띠랑 토끼띠가 되겠습니다. 개띠 같은 경우에는 지금까지 많이 좀 많이 금전적으로 많이 묶여 있으셨을 거예요. 뭐 주식이라든지 아니면 집도 잘 안 팔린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많이 묶여 계셨을 텐데 그런 게 좀 많이 풀린다고 하시니까 어, 문서를 또 잡으셔도 괜찮으시고 내가 내보내려고 하는 문서도 잘 나가실 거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본인이 마음 편하신 대로 움직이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.
좀 조심해야 될 점이나 안 좋은 점은 뭐가 있을까요?
일단 구설이 조금 도실 수 있으니까 구설, 입설 구설 같은 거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, 개입할 일이 아니면 함부로 나서서 말씀하시거나 그러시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 네.
어,
네, 용띠가 되겠는데요. 어, 구월부터는 이제 금전이 좀 많이 들어오세요. 직장인분들도 횡재수가 있으실 수도 있으시고, 그리고 사업하시는 분들은 지금 잘 안 됐던 거랑 상관없이 조금 더 많이 올라갈 수도 있고, 꽁돈이 들어올 일이 좀 생기신다 그래요. 생각지도 못한 거에서 금전이 흘러 들어오기 때문에 뭐 로또를 사보셔도 괜찮으시고, 아니면 그런 비슷한 거에도 횡재수가 있을 수 있으니까 좀 잘 노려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
가장 조심해야 될 점은 뭐가 있을까요?
어, 용띠 같은 경우에는 아, 나 이제 금전이 굴러 들어오는구나 하고 막 지갑을 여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, 그럴수록 금전을 잘 묶어놓으시라고 할머니께서 말씀을 하시거든요. 나 이만큼 벌었어 하고 떠벌떠벌 하고 다니지 마시고 나 돈 없어 돈 없어 하시면서 오히려 숨기면서 다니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렇게 해야지 나가는 일이 좀 덜하다고 하세요. 다음 띠는 토끼띠가 되겠습니다. 토끼띠들이 어, 많이 웅크러들어 있었어요. 많이 웅크러들어 있었고 애정적으로 봤을 때도 좀 많이 안 좋고 금전적으로 봤을 때도 좀 많이 힘들었는데 이제 조금씩 조금씩 풀리신다고 하시니까, 근데 토끼띠 같은 경우에는 조금 본인의 노력이 좀 많이 필요해요. 본인이 많이 움직이는 만큼 많이 벌 수 있다고 하시거든요. 그래서 사업을 하시는 분이든 직장을 다니시는 분이시든 성과를 얻기 위해서는 무조건 열심히 움직이셔야 된다, 이렇게 말씀이 나와요. 돌아다니는 직업이라든지 뭐 돌아다니면서 사람을 상대하는 직업이라든지 이런 것도 괜찮으세요. 토끼띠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막 금전이 스물스물 올라오는 느낌이 좀 많이 들기 때문에 너무 섣불리 너무 마, 많이 투자한다든지 이런 것도 조금 자제를 하셔야 되시고, 벌리실 거면 조금 더 하반기에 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. 네.
그럼 가장 조심해야 될 점은 어떤 게 있을까요?
어, 토끼띠 같은 경우에는 귀가 너무 팔랑팔랑 거리기 때문에 사업을 만약에 시작하시는 분들이 생기실 수, 생기실 수도 있는데 동업 조심하셔야 됩니다. 누군가랑 무엇을 시작한다든지 내가 돈을 빌려준다든지 이런 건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. 네. 어, 법정 소송까지는 아니어도 받기가 굉장히 어려워요. 그냥 줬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네.
음.
구월에 조심해야 될 띠는 쥐띠, 돼지띠, 호랑이띠가 있겠는데요.
네.
먼저 어, 쥐띠를 말씀드리면 연애적인 것도 그렇고 금전적인 것도 그렇고 뭐 사업적인 것도 그렇고 다른 데 발을 조금 살며시 얹어 놓으신 분들이 많으신 것 같은데 뒤를 되게 조심하셔야 되세요. 나 좋자고 지금 당장 좋다고 상황을 모면하기 위해서 그렇게 많이 행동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너무 급하게 내린 결정으로 화를 불어 일으킬 수 있으니까 좀 모든 결정에 신중하셨으면 좋겠어요. 다음 띠는 이제 돼지띠가 되겠는데요. 돼지띠는 여전히 조심하라는 얘기밖에 안 나와요. 조심해라, 조용히 해라 이런 얘기가 많이 나오거든요. 그러니까 입, 입단속도 잘 하셔야 되시고 부부시라면 몸단속도 잘해야 되고 어, 몸도 조심, 마음도 조심, 말도 조심 하셔야 된다 그러면 세 가지를 모두 다 조심하셔야 되시고 금전적인 것도 있다고 내가 주머니에 있다고 펑펑 쓰지 마세요. 하반기에 돈이 안 들어올 수도 있거든요. 그러니까 그걸로 내가 얼마, 얼마나 생활을 해야 될지 모르기 때문에 조금 잘 묶어 놓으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호랑이띠가 되겠는데요. 호랑이띠 같은 경우에는 관재구설에 좀 낄 수가 있어요. 어, 관재 같은 경우에는 큰 관재까지 가면 이제 법정 소송까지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어, 생각지도 못하게 집안에 돈이 들어간다든지 내가 누구한테 돈을 줘야 된다든지 금전이 나갈 수가 있으니까 관리를 좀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운전도 조심하셔야 되시고 내가 어떤 싸움에 휘말리셔도 안 좋아요. 호랑이띠 같은 경우에는 욱욱 올라오는 그런 성질이 좀 있는데 그런 화를 좀 잘 누르셔야 돼요. 지금까지 구월 재물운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. 개인 사주팔자에 따라서 조금 다를 수 있으니까 더 자세한 거는 출장도사 어플을 통해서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.